안녕하십니까. 홀스튜브 한국마사회 승마단 감독 전재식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낭산이의 평보 훈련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저는 낭산이를 훈련시키기 전에 약 15분가량 평보 훈련을 집중적으로 시키고 있는데요. 아직 낭산이가 어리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만큼, 제가 바라는 만큼의 그라운드 커버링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급하게 해서 되는 일도 아니고요. 한 발 한 발 천천히 진행하고 있는데요. 평보의 모습이 좋아지게 하려면 어떤 운동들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훈련이지만요. 먼저 shoulder in으로 평보를 시킵니다. 평보로 하면서 평보 훈련이 많아질수록 평보의 리듬이 좋아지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방지하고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 이제적 훈련을 많이 시키는데요. 이제적 훈련은 유연 운동과 리듬감을 살려주는 좋은 운동이기도 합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완전치 않더라도 항상 칭찬하는 것은 잊지 않고 있고요. 오른쪽 훈련을 마치면은 역시 왼쪽으로도 같은 훈련을 시키게 됩니다. 낭산이의 단점을 굳이 말씀드리자면 낭산이의 단점은 오른쪽 왼쪽 다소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왼쪽이 조금 더 스티프한데요. 지금 훈련하는 모습을 보면 왼쪽을 오른쪽보다 조금 더 각도를 많이 요구하고 그렇게 어깨를 안으로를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칭찬 필요하고요.
다음은 오른쪽 평보로 허리를 안으로를 훈련시킵니다. 영상을 보면은 목의 bending도 원활하지 않고 후구가 안으로 많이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요구는 아직까지는 하지 않고 있고요. 조금 더 훈련이 진행되다 보면 나아지리라고 생각하고 더 많은 요구를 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 정도만으로 충분하고 만족스럽습니다. 애무해주고요. 낭산이가 조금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어서 왼쪽으로 허리를 안으로 훈련을 시작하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낭산이가 일정한 리듬감을 갖지 못합니다. 이는 bending도 힘들고 아직 허리를 안으로 하는 것도 이해가 부족하고 어려워서 이러한 모습이 보여진다고 생각되고요. 저 또한 오른쪽 박차나 기자를 강하게 사용하는데요. 지금 꼬리 흔드는 모습은 그에 대한 반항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잘했으니까 칭찬해 줘야 하고요. 다음 보실 영상은 평보 pirouette 훈련이 되겠습니다. 예, 평보 pirouette 훈련은 평보 pirouette은 뒷다리가 축이 돼서 앞이 돌아가야 되는 모습인데요. 낭산이는 아직 어리고 이제 시작하는 말이기 때문에 원운동으로 허리를 안으로 해서 돌아가는 walking pirouette의 기초적인 훈련을 지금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폴링 아웃이 안 되고 후구가 안쪽으로 밀려 들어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에 대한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도 walking pirouette 훈련을 시켜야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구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원운동을 시키게 됩니다. 아직 bending이 완전치 않고요. 더 bending이 됐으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낭산이가 bending해서 허리를 안으로 해서 원운동하는 것을 많이 힘들어 합니다.
하지만 폴링 아웃이 안되고 후구가 계속 안으로 밀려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되고요. 역시 잘했으니까 애무해주고요. 자, 이렇게 평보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